안녕하세요. 미니카 공장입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 이름은 모르겠고요. 일단 물음물음표 미니카라고 부르죠. 일단 이 미니카를 만들 겁니다. 자, 색종이 한 장. 보통대로 하면 됩니다. 어, 잠깐만요. 카메라를 짜짜짜짜 이렇게 해서. 자, 먼저 이렇게 삼각형을 보통처럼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똑같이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도 이거 접는 법 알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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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으짜 으짜 여기도 똑같이 으짜짜짜짜짜 여기도 하나 접고 여기도 똑같이 하나 접고 으짜, 이 모양 만드는 법 알죠, 여러분? 자, 그리고 끝부분에 나와 있는 이 삼각형 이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잠깐만, 내가 반듯하게 안 접었구나. 자, 이렇게 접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보통 미니카 만드는 거 그거 그런 거랑 똑같아요. 개구리 다름 만들 때 개구리 혓. 자, 이렇게 당연히 이거 만들 줄 알 거예요. 자, 똑같이 여기도. 어, 뭐야? 아, 맞다. 내가 반듯하게 안 접어서 그렇구나. 혀자 이거 누르고 안 내려가? 응? 아, 이 녀석. 아, 자, 얏. 자, 이렇게 하고 똑같이 뒤로 이렇게 접고, 어이, 잠깐만. 이나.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로 뒤집은 다음에 이거 한 장을 이렇게 뒤로 접고 다시 펼칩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어, 이거 절반을 일단 잘 보이게 접어놓고, 자, 이렇게 선에 맞춰서 이렇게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고, 오, 잠깐만, 이거 나 선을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접고 여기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야, 아이고 힘들어. 자, 자, 흑, 자, 어 됐다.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샷. 자, 이렇게 접어주고요. 이 한쪽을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고요. 여기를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개구리 모양 같다. 자, 이거를 여기 안으로 집어넣고요. 그리고 여기도 닫아버립니다. 여기도 똑같이 해 닫아버리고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접습니다. 자, 이렇게. 아니, 왜 이래? 자, 이렇게 여기를 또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요. 여기도 똑같이 바깥쪽으로. 자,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자, 쌍둥아 이리 모이렴. 어? 어, 없어. 내거 쌍둥이. 어, 쌍둥이. 어, 어, 쌍둥이. 쌍둥이. 동생아. 야! 자, 이렇게 미니카 쌍둥이. 별로 쌍둥이 같진 않는데? 제 설명이 너무 빨랐다면 정지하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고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놓치면 안 돼요. 안녕.